지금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좀 묘한 이슈가 있는데 뭐냐니까 이제 미국의 F-15E하고 저 같은 등급으로 등장한 이스라엘의 F-15I라고 해야 되나? 기체 두 기체 엔진 출력 차이가 좀 심하게 많이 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지금 설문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우리는 F-15E 이제 미국 버전이죠. 미국 버전에 뭐 요 엔진을 장착하는 것에 대해서 의견을 묻고 싶습니다. 자, 이스라엘 모델과 비교했을 때 더욱 강력한 엔진을 장착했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래서 요 엔진을 장착할 거냐 말 거냐 하는 이야기인데, 이게 무슨 이야기냐니까 이렇게 말하면 잘 이해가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25% 상당의 출력 차이가 난다고 하거든요. 실제 제가 이제 대부분 아직 열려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봤습니다. 이게 이스라엘 이글이에요. 여기 나옵니다. 요 트리로 나와있고요. 미국은 여기입니다. 아드바크 밑에. 그러니까 일단 이스라엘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미국 거 요렇게 보면 확실히 알겠다. 내부 부품에 보면 지금 full up 상태입니다. Full up 상태. 일반 F-15 있잖아요. F-15C 우리가 흔히 탔던 C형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난 거 내부 출력을 보여드릴게요. 얘가 엔진이 F11100 PW220 해가지고 프랫 앤 휘트니사 거고요. 그리고 애프터버너 가동 시에 8410km 하나당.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기존에 타고 있는 C형 있잖아요. 이것도 똑같아요. 네, 같은 엔진이고 8410. 그러니까 이 말은 지금 우리 C형하고 E형은 둘 다 그냥 기동이 같다는 말이에요. 어저께 제가 영상 만들 때도 뭔가 미묘한 차이가 있어서 해봤는데 뭐 비슷하더라고요. 그 이야기인데, 이제 같은 등급으로 한 이스라엘의 이 F-15, 이스라엘 거는 F-15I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갖고 요 얘의 출력을 보면 깜짝 놀랄 겁니다. 보세요. 15,500이야. 아까 8,000이었잖아. 이거 만대야. <laughs> 만대. 프랫 앤 휘트니산의 F100 PW229거든요. 이름도 다르나? PW229. 다르네요. 229 버전이고 얘는 220 버전이고, 아예 엔진이 다르네요. 그래서 얘가 출력이 조금 뭐 이제 8,000인데 9,000 이 정도도 아니고 만이야, 만. 10,530. 진짜 한 25% 정도 차이나. 4분의 1 정도 출력이 더 좋은 거예요. 얘는 8,400. 이게 하나만 하면 그리 차이가 안 나는데 두 개잖아요. 두 개를 다 합해야 되잖아. 그러면 8이 16. 그러니까 자, 계산기 등장해야죠. 계산기 등장했죠. 8,410 곱하기 2 하면 16,820이잖아. 16,820 곱하기 2는 그러니까 21,000 되는 거예요. 아, 그러니까 14,000 대 2만, 16,000 대 21,000이니까, 아, 그러니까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 거예요. 월등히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. 보셨죠? 16,820.
대 21,000인 거예요. 요 정도 차이가 나는 겁니다. 그럼 이걸로 퍼센트로 치면 어떻게 되나? 21,000 분이, 그러니까 16,820 나누기 16,820 나누기 21,000이네. 16,820 나누기 21,060원 이렇게 되나? 0.79. 그러니까 79%, 80% 정도 되네요. 그러니까 25% 차이 나는 건 아니고 한 21%, 20% 차이 나네. 그러니까 총 출력이 20% 차이 나네요. 한 20% 정도 차이 나네요. 어쨌든 그 정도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요거를 좀 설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미국에도 229를 도입할 것을 지지합니까? 아니면 지지하지 않습니까? 예, 저는 지지하겠습니다. 예, 투표하세요. 야, 다 지지하는 사람 이름 많네. <laughs> 총 706명 중에. 아무튼 이런 의견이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도 의견을 한번 내보세요. 근데 이렇게 되면 C형은 어떻게 되는 거지? 끼야, 찬밥 신세 되는 건가? <laughs> 자, 아무튼 이런 재밌는 설문도 하고 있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 끝!